사랑하는 판교소망교회 교우 여러분, 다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는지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가 어느새 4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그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자녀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늘 기도하시던 이 예배실입니다. 더구나 뒤에 보시는 사진처럼 우리는 작년 이맘때에 이 자리에 모여서 서로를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이 사진들을 보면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언제 또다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얼굴을 마주하고 축복하고 예배하고 또 식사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우리 교회가 창립 10주년을 맞이하는 이번 6월 14일 주일이 되기를 기대하며 기도해 왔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우리나라의 상황이 이 모든 것들을 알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하기는 이번 주일에 우리가 1, 2, 3부로 나눠서라도 온 교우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교회는 세상에서 염려하는 것처럼 밀집되거나 밀폐되어 있지도 않고요. 또 계속적으로 전체 소독과 개인 방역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일에는 자녀들과 온 성도들이 함께 교회에 오셔서 예배도 드리고 창립기념 선물도 받으시고 만남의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성도님들과 자녀들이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더욱 건강하시고 안전하기를 힘써 기도하겠습니다. 주일에 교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